응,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안물티비 안궁티비 내절티비 우짤내미 저짤내미 쿠쿠루삥뽕 강치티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가, 쿠쿠루삥뽕 강치티비의 논란 정리를 해볼 건데요. 자, 먼저 뒷광고 논란이 있더라고요. 서- 협찬을 받았다고 했으면서 내돈내산이라는 <laughs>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했다. 그냥 이런 게 있는데 뒷광고 맞나요?
제가
울지 마시고요.
이거는
네네.
제가 착각해서 그런 거고요.
그러고요.
이거는
말이 없어요.
어 사실은 뒷광고 맞고요.
어? 어?
어, 사실 아니 없고요, 없고요.
얘 이거 유튜브 폐쇄야. 아, 뒷광고. 에? 뭔 소리예요? 야, 이거 뒷광고 안 돼, 이 자식.
소리 하지 마, 임마.
없고요. 내 돈
근데 저 초코파이 먹고 올게요.
아, 저도요.
뭐지?
그래서 뒷광고는 사실이라는 겁니까? 냠냠굿 기자가 인터뷰 도중에 탈주한 이유는 뭡니까?
응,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안물티비 안궁티비 내절티비 우짤내미 저짤내미 쿠쿠루삥뽕 강치티비.
And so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